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신퓨처스 코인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신퓨처스 코인 세력 정보, 그리고 영상 중간에 정말 중요한 선물 하나 가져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신퓨처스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지속적인 하락이 나와주다가 최근 반짝 급등이 좀 한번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나 다시 한번 좀 조정이 받으면서 가격이 십 퍼센트가량 지금 현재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래서 현재 많은 분들이 이번 고점에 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더 이전 고점, 이 다양한 구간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그런 코인인데, 현재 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많이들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고, 저한테 이렇게 직접적으로 좀 문의를 주시면서 제가 한 분 한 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좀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신퓨처스 코인 제일 중요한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렇게 황금 신호로 좀 알려줍니다. 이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 자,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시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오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 그리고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백사십오 퍼센트 급등, 그리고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 그리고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육십 퍼센트 급등, 마지막으로 이 수익 코인 또한 황금 신호 이후 오백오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요. 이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이 지금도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는 이 골든 웨일을 선착순 한정 열 분에게만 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빠르게 무료로 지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의 코인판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현재 신퓨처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 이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신퓨처스 코인 바닥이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담고 다시금 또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된 상태이고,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신퓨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 정확하게 신퓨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좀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제로 제가 차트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이 체크까지 진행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